저는 이건 가능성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일 주택자에 대한 공포감은 거의 제로로 만들 것 같아요. 이 정도 금액도 우리 보고 있다는 메시지예요. 고작 십억짜리 사는데 뭐 나한테 조사 오겠냐? 이제 이 얘기 딱 들으면 느낌이 달라지시는 거예요.
음.
아, 나도 오겠네. <laughs> 나도 초대장 받을 수도 있겠네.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이제 대선 결과가 나왔고 대통령이 바뀌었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제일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는 게 이제 지금 세금적으로 이제 어떻게 되냐, 이게 뭐 바뀌는 게 뭐가 있냐, 그 부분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이 얘기만 살짝 드리면 결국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께서 어, 이제 대선 전에 어떤 얘기를 했느냐, 어, 그 얘기를 먼저 이제 짚고 넘어가야죠.
네. 아, 네, 네, 네.
그래도 말씀하셨던 게 있으니까. 저는 이제 두 가지가 기억나요. 첫 번째로는 이제, 어, 다주택자가 뭐 세금을 자기가 견디겠다 그러면 그냥 걷고 그냥 그대로 가게 하자.
음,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셨어요. 예전에는 이제 부동산 투자하는 거는 이제 투기꾼이라는 시각으로 봤는데 생각해보니 아니 나라가 투자할 때를 안 만들어 줬으니 부동산만 주구장창 하는 것 같다.
네. 음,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코스피를 살리겠다고 상법 개정이나 이쪽으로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부동산을 그냥 무작정 여길 때려잡는 것보다는 다른 이제 다른 이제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이 선순환할 수 있는 기업도 좋고 이런 것에 대한 뭔가 창구를 만들어주자 관점으로 가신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어떤 이제 유튜브 채널에서 말씀하신 건데, 이 부동산 대책이란 게 계속 <laughs> 계속 강하게 할수록 이제 시장이 왜곡되는 것 같다 라는 얘기를 좀 하셨었죠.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과거에 이제 대선을 처음 나오신 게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좀 약간 규제 쪽이었다 그러면 이게 현상 유지 쪽으로.
아, 그렇죠. 음. 저도 그 인터뷰 본 것 같아요.
음.
저는 인상 깊게 본 게 이미 세금은 높은 것 같다. <laughs> 나 그 말 듣고 깜짝 놀란 게, 아까 어, 이분이 높다는 걸 알고 계셨구나.
나도 깜짝 놀랐어요. 음.
<laughs> 사실 이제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도 낮은 수준은 아니니까.
음, 음,
그래서 이미 높은 것 같은데 그거 더 올리는 건 좀 그런 것 같고, 유지만 해도 뭐 국가 입장에서 세금 잘 받으니까 뭐 현상 유지만 해도 될 것 같다.
음.
그 얘기가 확 와닿더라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laughs> 야, 근데 그러면은 이거거든요. 저를 이제 만나는 다양한 분들을 보면 어떤 이야기를 많이 하냐면, 예를 들어 올해 상반기 작년에 왔던 사람들은 지금 분위기가 워낙 좋으니까 뭔가 좀 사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좀 사자 쪽에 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대선을 한 두 달 남두고 그때부터는 어?
음.
어? 왠지 민주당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이제 드는 거죠. 막 무슨 그 뭐지 여론조사 같은 걸 보면, 아 그러면 렘군님 이거 만약에 민주당이 되고 나면 스탠스가 완전 바뀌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아무리 안 한다고는 했지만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이제 그러면서 조정장이 오는 거 아니에요? 이런 이야기들을 사실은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세무사님 이야기 들어보면 그렇게 안 갈 것 같다 이 말이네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보는 관점은 어, 크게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지금 말씀하셨던 건 약간 현상 유지 상황인데, 첫 번째로는 세수를 이제 지금 어떻게 보느냐.
네, 네.
음, 첫 번째 그냥 정말 세금 관점으로 보는 거였는데 부동산 시장을 좀 살짝 아니까.
아, 네, 네.
두 번째로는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에 따라서 어, 달라질 것 같다. 그러니까 믹스적으로 봐야 됩니다.
음, 네네네.
왜냐하면 세금 정책만 보는 게 아니라 왜 정책이 이렇게 변동될까를 보는 거는 결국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세금 정책은 약간 후행적이거든요. 어.
음, 그렇죠.
예, 뭐 선제 대비적인 것도 있긴 하겠지만 대부분 세금 후행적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상황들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변화를 바꾼다 그러면 이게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막 무조건 안 바뀐다 이런 거는 이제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음, 네.
예, 왜냐면 시장이 막 천지개벽이 났는데 그럼 그 상황에서 안 바꿀 수가 있겠느냐.
아, 너무 과열되면 잡아야 되고 또 뭐 지방처럼 너무 또 침체되면 그거는 또 세금으로 조금 혜택도 좀 줄 필요도 있고 뭐 그런 이야기잖아요.
음, 맞, 예, 예, 맞습니다. 진짜로.
어. 야, 그러면은 그냥 일단 지금 현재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미래는 모르겠지만 이전에 알고 있던 세금 정책이 그대로 쭉 연장된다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음, 네, 봐도 무방한데 이제 우선은 걱정할 거 없는데 저는 그 시점에 대해서 첫 번째 시점을 잡는다고 한다면 어, 변화가 올 수 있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겠네. 네. 아, 변화 포인트. 네, 네,
어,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세수랑 이제 지역, 지역별 부동산 시장이라 말씀드렸잖아요.
네,
세수 쪽만 먼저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네.
어, 이천이십삼 년하고 이십사 년도에 세수 부족이 거의 팔십 조 후반대였어요. 거의 구십 조에 가까웠어요.
아, 커졌다 이 말이네요.
예, 그러니까 부족하다고 구십 조가 가까이, 예, 엄청 부족하다고 했었어요.
아, 그러니까요.
근데 그걸 오월 말일자에 감사원이 이제 감사를 해봤어요.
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이렇게 세수가 빌까?
아,
그러니까 연 예산이 사백 조인데 거기서 사십 조씩 막 부족하는 그런 현상이었기 때문에 사실 크잖아요, 그 정도면.
네. 그죠.
예, 근데 그것에 이제 팔십 퍼센트 정도, 말고 한 칠십 조 정도가 이유가 이 전 정부가 너무 시장을 낙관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잘 될 거야 라고 낙관을 해서 아, 그 정도로 경제 성장을 할 거니 세수도 더 걷어야지 라는 관점으로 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법인들이 돈 많이 벌면, 기업들이 돈 많이 벌면 세금도 많이 걷히겠지.
아, 네, 네,
아, 그걸 좀 장밋빛 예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차이가 크니까 그럼 막상 따져보면 한 오차 범위는 이제 메인인 거 빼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이십 조 정도더라고요.
네.
어, 그러면 뭐, 그러면 지금 상황이 어떻느냐.
음,
제가 오월, 이게 매월 말일자로 국세 수입 현황이 나와요.
네,
그것도 이제 나오는데 저는 이제 그걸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이죠.
네,
예, 사실 좀 제가 특이한 세무를 하는 <laughs> 스타일이라 보니까 그 정책 연구를 많이 하니까 지금 오월 말일까지 작년에 비해서 십육 점 육 조가 더 거쳤어요.
네. 어.
그러니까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이제 법인세까지 정산이 되는 개념이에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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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우리나라는 큰 세금이 세 가지인데 부가가치세, 법인세, 소득세.
네.
근데 첫 번째 부가가치세 거쳤죠. 일월 이십오일 날.
네.
그다음 두 번째 법인세 삼월 말에 대부분 거쳐서 통계 나온 거고, 하나 더 있어요.
말. 네.
오월 말일자에 종합소득세.
오월. 네.
예, 그게 이제 또 거치면 칠월 말에 결과가 나올 것 같다.
음.
그러면 그것에 따라서 이제 지금 이제 우선 이재명 정부 되고 나서 가장 첫 번째로 지금 많이 집중하고 있는 게 또 추경이잖아요.
아, 네.
예, 그러니까 이십 조에서 이십오 조 소상공인들 너무 힘드니까 이제 이것까지 얘기하면 너무 빠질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지금 너무 힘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 종부, 종소세 했는데 세금 낸 사람이 없어요.
음, 음.
다 손실이니까.
와, 슬프다.
아, 진짜 슬퍼요.
너무 슬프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예산이랑도 똑같은데 우리나라가 장밋빛 미래를 예상하는 게 맞잖아요, 사실은. 우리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다는 게 맞는데.
음. 근데 결국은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거는 뭐 영 점 팔 경제 성장률 뭐 그랬으니까.
발, 예, 그렇죠. 거기다 오이시디도 최근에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오 포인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낮췄어요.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삼 개월 만에.
음. 네.
아, 좀 좋지는 않아요. 아무튼 그런 세수 상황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세수가 막 많이 부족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추경을 또 해야 된다 그러면 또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으니까 그게 이제 약간 세제 개편안에 영향을 미칠 것 같다.
음. 아.
그리고 또 칠월 말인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뭐가 있죠?
우리나라는 매년 그 다음 연도에 쓸 세금에 대한 개편안이 칠월 말에 나와요.
아.
그래서 제가 팔월 달에 강의 요청이 제일 많아요.
아.
이거 어떻게 될 것 같냐.
네.
왜냐면 이걸 분석한 사람이 사실 많이 없으니까.
네.
저는 분석해서 이래야 될 것 같다, 저래야 될 것 같다. 특히나 이제 저는 부동산 쪽에만 특화해서 하니까 이쪽은 이렇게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이제 올리고는 있죠.
네, 네.
그래서 아마 칠월 말까지.
음.
그리고 지금 내각 구성하느라 사실 정신이 없기 때문에 내각 구성되고 이제 이재명 정부가 원하는 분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기획재정부 장관이 또 오실 거잖아요.
네. 네.
온다 그러면 그럼 그분이 이제 스피커로 말을 하는 게 이제 보기 좋을 테니까.
음.
그래서 세수 쪽 관점은 먼저 하나 말씀드려보면 한 칠월 말에 좀 봐야 될 것 같다.
아. 야, 그러면 이제 뭐 세수 쪽 관점은 이제 포인트가 또 칠월 달 지나서 또 하나의 포인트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부동산 시장이 또 어떻게 되냐에 따라 변동성은 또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네. 요거 말씀을 좀 드리면 부동산 시장 관점은 이제 말 그대로 삼일구 대책부터 좀 저는 가장 가까운 게 보면 그건데, 이제 토호제로 강남 삼 구랑 용산 묶여버리니까 지금 뭐 통계 나왔는데 구십칠 점 칠 퍼센트 거래가 없어졌다 그러더라고요.
음. 네. 네.
솔직히 못 사지 않습니까? 솔직히 <laughs> 전세 끼고 안 사면은 그 정도 현금성 자산이 있는 게 쉽지가 않으니까.
네. 네. 네.
이제 그 상황에서 결국은 이제 취득하려고 경매밖에 취득을 못 하니까. 근데 저는 경매하는 입장에서 최근에 동부지방법원 갔는데, 와, 사람이 깜짝. 그리고 낙찰가액이 낮지도 않아요.
아, 그냥 정가에 사요.
아시잖아요. 예, 거의 정가에 사는데.
네.
근데 이제 임의 경매면 그 전세를 줄 수 있으니까 토허제 적용을 안 받으니까 그래 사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렇죠.
명도나 이런 게 스트레스 받아도 예, 그러게 해야지. 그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풍선 효과가 터지는 거죠. 이제 옆에 이제 마포, 영등포구, 뭐 성동, 광진, 강동, 뭐 동작도 얘기 나오고 좀 떨어져서는 뭐 이제 광명, 그다음에 성남시 여기 가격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네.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오월 이십삼일 날 기억납니다. 십육 차 그 부동산 티에프 열었었어요. 거의 그 우리가 알만한 모든 기관장님들 오셔가지고 얘기를 나눈 게, 아, 이런 조사들 계속 하겠다.
음.
이제 말 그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자금 출처 조사, 불법 거래 계속 조사하겠다.
음.
뭐 아파트 단톡방에서 뭐 가격 올리는 거 시세 조정하는 거 잡겠다. 뭐 이것도 얘기했고, 그 얘기가 저는 이제 두려웠던 거죠.
음.
이제 필요하면 지역을 묻겠다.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지역을 묻겠다라는 관점이 이제 세금은 그대로여도 무서운 게 뭐냐면 조정 대상 지역을 넓히겠다는 얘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토허제, 토지거래 허가구역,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 그 다음에 조정대상 지역 세 개를 묶을 수 있으면 더 묶겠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세금은 조정대상 지역이 가장 중요한데 조정대상 무-, 지역 묶여버리면 세금은 그대로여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미 세금은 중과세는 계속 유지되고 있어요. 사실은. 그게 낮지도 않고 높지도 않고 높, 높다라고 봐야죠 사실은. 근데 그게 적용되는 지역이 지금 강남 삼 구랑 용산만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그 다주택자 중과세에 대한 공포감을 다 까먹었더라고요 생각보다.
네. 그렇지.
예. 그래서 요즘 말씀 주셨잖아요. 취득한 사람들은 이게 감이 없은 분들이 또 있을 수도 있다.
음.
근데 저도 느껴요. 아, 예전 분들은 이거 바로바로 알았는데 요즘은 이제 아, 뭐, 뭐 돼요?
음.
뭐, 뭐 있어요? 이래버리니까. 근데 아, 생각보다 부담이 크실 거다.
아.
예, 그걸 인지를 시켜드리고 있죠.
야, 어렵다. 최근에도 뭐 서울시장 나와가지고 뭐 성동구 뜨겁다, 뭐 여차하면 내가 또 더 뭐 이야기 꺼내고, 근데 성동구 나오면 당연히 세트가 지역이 있거든요.
음. 네. <laughs> 맞습니다. 예.
예, 세트 지역 쫙 하면 근데 그걸로 과연 끝날까?
네.
그럼 그것도 풍선효과 또 발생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그럼 그걸 또 잡을 건가? 어떻게 이거를 계속 도드림표를 할 건가?
음.
그래서 그래서 아마 이걸 정부도 고민되겠다.
맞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한다고 해서 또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알다 보니까, 야, 참 서로 숨바꼭질을 <laughs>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그건 잘 모르겠고, 근데 또, 또 한편으로 또 세금 중에 또 종부세가 있, 있잖아요.
네.
뭐 예전에 민주당에서는 실거주를 하는 경우에는 종부세를 조금 완화해 줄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번 언급한 적이 있긴 하거든요.
음.
뭐 현실 가능할까요?
음, 저는 이건 가능성 있다고 봐요. 예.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일 주택자에 대한 공포감은 거의 제로로 만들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어, 그게 있거든요. 진짜로 이제 강남 쪽이 그래요. 왜냐면 예전에 공무원분들이 거기 뭐 미분양 났을 때 아파트 예전부터 많이 샀잖아요.
네. 네.
낡은 아파트 사가지고 지금 재건축 돼가지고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간 것 뿐이지.
네, 네.
예전에 거기 아무도 안 살던 뭐 불모지 뭐 그런 얘기도 있었고.
네, 네.
근데 일 세대 일 주택자인데도 종부세 부담이 큰 사람도 있어요.
그쵸.
예.
실거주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죠. 근데 나는 지금 연금으로밖에 못 먹고 사는데 그게 올라가면 좀 힘들거든요.
아.
그래서 진짜 실거주를 이제 한 것에 따른 공제 감면도 들어갈 것인가 뭐 이런 것들도 좀 봐야 될 것 같기는 해.
음. 아.
더 강화될 것이냐, 더 많이 해줄 것이냐.
네.
근데 이게 세수 부족으로는 거의 금액이 얼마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일 주택자 일 주택자도 그냥 혜택을 주고 그거 살짝 완화시켜주는 거거든요.
네. 음.
이게 막 엄청 파격적인 건 아니고 오히려 종부세는 중과해가지고 거둔 게 더 공포죠.
네. 음. 음.
그건 몇 조가 거쳐버리니까 사실은. 예, 일 주택자에 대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약간의 완화는 더 있을 수 있어도 지금 이미 잘 주고 있으니까 뭐 이대로 가지 뭐 이렇게 할 것 같기도 하고.
네. 근데 사실 또 뭐 강남이나 이런 입지 좋은 곳에 똘똘한 두 개 들고 있는 사람들도 꽤 많거든요.
아, 두 개 있으면 이제 압박감이 다르죠, 진짜로. <laughs>
그러면 이제 이분들한테는 혜택을 줄 이유가 거의 없을 거 아니에요.
아, 없죠. 이분들은 못 주죠. 예.
오히려 지금 더 압박을 받는 상황이라고 봐야 될까요?
어, 현상 유지만 돼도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아, 네.
왜냐면은 이 주택자에 대해서는 지금 종부세는 삼 주택자면서 과표 십이억 넘어가면 거기 중과세율 적용을 하니까. 근데 예전에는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조정대상 지역에는 이 주택자부터 중과세였거든요. 그리고 세율도 과표가 십이억도 아니고 그냥 일억부터 다 중과세 때렸었어요.
아,
그래서 종, 종부세가 그래서 계산이 표가 두 개였죠. 그러니까 일반 세율과 중과세 거의 두 배 차이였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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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율까지 바꿀지는 모르겠는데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자가 어, 안 생길이란 법도 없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분들이 부담이 너무 커지니까 그래서 현상 유지하자고 계속 놔두는 걸 수도 있겠다.
음, 음.
어, 삼 주택자부터 계속 스탠스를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의견이기는 해요.
아,
이 주택자까지는 그래도 약간 이게 말 그대로 거주 이전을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두 번째 거 하고 이렇게 간 거니까.
뭔가 꼬일 수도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어, 지금도 이미 있는 제도인데 모든 형태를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종전주택 있고 새로운 주택 취득했으면 삼 년 동안은 좀 봐줄게. 어, 어떤 거든 중과세를.
음,
삼 년 이내에 뭐 종전주택을 안 팔면 그 다음부터는 어쩔 수 없어.
음,
어, 우리 이제 좀 삼 년이나 유예기간을 줬는데 그 다음부터는 너가 이 주택을 유지한다 그러면 세금 좀 높은 건 감내해. 뭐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음.
음.
야, 근데 이제 종부세 말고 좀 다주택자분들도 지금 아직도 여전히 많은데 그분들 입장에서 뭐 좀 바뀔 수 있는 부분도 좀 있을까요?
음. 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딱 그 두 가지가 우선 지금 보이는 시각이고, 추후에는 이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저는 지금 상황에서 당장은 바뀔 가능성은 없다.
아, 네. 거의 없다.
어, 근데 이제 정책을 만드시는 분들이 이제 부동산 시장이 변경되고, 음, 세수도 좀 생각해보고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어, 짠 하고 바뀔 수도 있다.
네. 음,
근데 오히려 이제 세수 확보하는 게 부동산 쪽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부동산 세금 바꿔서 이제 걷는 거 아니야 이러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쪽 세금은 사실 그렇게 크지 않아요. 예, 일반적인 나라에서 보는 관점에서의 세금은.
음.
오히려 나라에서 보는 관점의 세금에 오히려 지금 뭐 생각한다면 이런 게 더 무서울 수 있어요. 법인세를 지금 구하고 십구 퍼센트 가장 낮은 요율이 이거 원래 십하고 이십 퍼센트였잖아요.
네. 네.
이거 일 퍼센트 올리는 게 더 클 수도 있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쪽이 훨씬 클 수 있어요. 어, 일반적인 법인세 걷는 액수가 압도적으로 더 크니까.
아. 네.
음.
그리고 대상이 이제 소수 큰 기업들이 대상이 될 가능성이 크고, 그러니까 금액도 크고.
맞습니다. 예. 큰 기업들이니까. 예, 다 일 퍼센트씩 올려버리면. 네.
야, 그러면 지금 이제 세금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해왔는데, 결론은 세금에 있어서 지금 당장은 변할 게 별로 없다.
음.
그러면 이제 저희가 또 앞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세금 변화에 따른 부동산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야, 그러면 세금이 이제 제자리가 되면, 그럼 기존에 쭉 지금 일부 이제 일급지나 인기가 있는 입지들은 우상향하고 있는데, 그 기조대로 또 그냥 쭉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세요?
음. 와, 어렵다. 올라가.
어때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세금 관점에서는?
세금 관점에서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우리나라에 부자가 있어봤자 얼마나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는데, 너무 많아요.
아.
<laughs> 진짜.
아.
그리고 이제 그 관점인 겁니다. 이게 부자 많은 게 뭐 어쩌자고 이게 아니라, 그분들도 바보가 아니잖아요.
네.
왜냐면 인플레이션 되면 원화 가치가 뭐 깎인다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들으셨을 테니까.
아. 네, 네, 네.
결국은 이 자금을 좀 안전하면서 현상 유지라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담아두고 싶은 그릇이 필요해요.
그쵸.
예, 그 그릇이 부동산인 겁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그게 상업용 부동산은 웬만한 사람들은 좀 머뭇거려져요.
그렇죠. 음.
왜냐면 상업용 부동산은 리테일, 결국은 그 상업용 부동산에 어떤 컨텐츠가 들어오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달라지거든요.
네.
뭐 캡 레이트니 뭐 그런 비율에 대한 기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수익률을 따져볼 수밖에 없거든요. 뭐 자본 수익률이 뭐 이런 걸 따져볼 수밖에 없는데 주택은 그런 관점이 아니잖아요.
네. 네.
왜냐면 주택은 이제 말 그대로 상장 주식이잖아요. <laughs> 어, 뭐 대치 음마 뭐 이렇게 딸깍 뭐 이러면 쭉 나오고 쭉쭉 나오니까 그러니까 안정성이 좀 보인다라는 거죠.
네.
전반적으로 우상향도 되는 것 같고 인플레이션도 좀 잡아주는 것 같고. 근데 그런 지역들이 예전에는 좀 전국적으로 많이 펼쳐졌는데 그 지역들이 이제는 서울 기반으로밖에 없으니까 더 자금이 이제 몰리다 보니까 우리 이제 이걸 양극화라고 하죠.
음.
<laughs> 어, 완전
그리고 흩어져 있던 걸 자꾸 모으세요, 보면.
네, 맞아요.
자꾸 하나를 모아요. 그 모으고 나면 들어갈 때가 사실은 서울밖에 없잖아요.
어, 맞아요.
큰 돈은.
오늘 점심에도 이제 그 경제 기자님들하고 식사하고 이제 차 한잔 했는데 이제 그래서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비슷한 대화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이제 왜 다 서울만 사는 거 같냐니까.
어.
모든 고객이 간단하다. 지금 대구에 뭐 대구든 부산이든 광주든 저 고객이 있는데 그분들은 그냥 평생 거기 살았으니까 거기 살더라. 근데 이런 관점이다. 대구에 있는 뭐 번화가 있는 빌딩을 팔아서 서울에 있는 자녀에게 주고 싶어 한다. 그러니까 자본이 거기로 주구장창 몰리는 거다. 왜냐면 그 관점을 생각하시더라. 이제는 끝물인 것 같다. 부동산 더 이상 안 오를 것 같다. 어디? 지방은.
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분들의 개인 관점이겠지만 그 얘기를 들으면서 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다.
네, 네, 네. 야,
왜냐면 인구가 막 일 년에 막 몇만 명씩 빠져나가니까.
네.
그냥 막 젊은이도 안 살고, 그럼 그 말대로 부동산은 손바꿈이 중요한데 손바꿈이 안 일어날 거란 예상이 된다 그러면 엑시트에서 추후에 손바꿈이라도 있는 지역으로 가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또 뭐 주식은 너무 유동성이 좀 왔다 갔다 하니까 출렁거리니까, 그리고 부동산은 사실 건물을 사는 게 아니라 토지를 산다는 마음으로 그냥 묻어두시니까 그래서 좀 더 과감하게 선택하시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그러면 지금 정, 세금적으로는 웬만하면 건들지 않겠다고 했고, 그럼 이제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만 쫙 째려보겠다고 하고, 뒤에서 이제 이상하게 집 사면 내가 다 뒤에서 조사할 거야, 요, 요, 정도, 요 정도까지 왔는데, 근데 그래도 정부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뜨거워지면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뭐 토제나 조정지역이나 이런 것들만 확대할 수 있게 되고, 만약에 그게 확대가 되면 또 당연히 부동산 시장은 악재로 적용, 작용을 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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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뭐 근데 그게 적용됐다고 호재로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오히려 또 올라갈 지역을 또 찍어줬다?
예, 왜냐면 어, 맞죠. 무리해서 저거를 이제 내가 무주택자면 저걸 사야 되겠구나라고 분명 공포감이 심리가 작용할 거거든요.
아,
근데 이제 점점 제가 느끼는 건데 약간의 인식 변화가 생긴 게 뭐냐면 이제 완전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네,
예전에 이천십칠 년대부터 가격 막 올라갔잖아요.
네.
그때는 야, 그래도 영끌하면 살 수 있어 뭐 이런 게 있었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예, 맞죠. 예. 야, 그래도 아직은 좀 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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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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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낌이었거든요. 요즘은 신포도가 된 것 같아요.
아,
어, 야, 어차피 안 달아.
아,
그러니까 강남 삼 구 아파트는 나랑은 다른 세상 이야기야 라고 이제 그 양극화의 이제 선이 한 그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만약 이제 거기를 또 접근을 하려고 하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어쩔 수 없어요. 부모 찬스밖에 없어요. 아니면 상속을 받거나.
음,
그래서 사실 요즘 커뮤니티나 이런 데 저도 당해 보는데 그 고민을 지금의 삼, 사십 대 분들이 하더라고요. 부모님은 강남에 있고 나는 강남에 진입 못 했는데 추후에 부모님 돌아가시면 이거 주택 누구 줄까?
음,
나 줄까? 형 줄까? 아, 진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왜냐면 그러면 내가 아, 속된 말로 강남 입성 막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어, 음, 음,
이게 뭔가 하나의 엄청나게 다른 커뮤니티가 돼버렸구나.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아, 일이 좀 닿을 수 있었는데
그치, 옛날에는 진짜 한 오억만 가지고도 살 수 있었거든요.
요즘은 오억 가지고는 <laughs> 예,
오억이 아니라 지금 십억 가지고도 그, 그 아래 급지를 사기가 간당간당하고요.
예,
강남은 지금 전세가율도 사십 퍼센트가 안 되는 지역이 너무 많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삼십억짜리를 십오억이 아니라 이십억이 있어야 삼십억짜리 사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Equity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 있어야 되거든요.
예.
예, 그러면 현금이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아무리 <laughs> 전문직이어도 그 정도 벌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 그렇죠.
예, 그렇게 따져보면 와,
근데 또 누가 또 그렇게 많이 사는지 모르겠어요. 사시는 거 보면 정말 저도 궁금합니다. 아,
요즘은 코인 하시는 분들이 좀 사세요.
그렇죠. 네, 벌어서 다 사두더라고요.
조금, 예, 예, 그러니까 코인이랑 저도 최근에 이제 코인 관련된 세금책 쓰고 정책 세금책 썼는데 그게 이유가 뭐냐면 저는 그쪽을 이제 자산가들 얘기하려고 사실은 좀 저도 하고 있어요. 사실 큰 자금까지는 아니어도 계속 하는데 왜 해야 되냐면 저는 이제 부동산 기반인데 저 부동산 지금 박사과정 하고 있잖아요.
네,
나름 열심히 하고 있는 건데 코인이나 한국 주식, 미국 주식 다 하는 이유가 여기서 돈을 벌어서 선행으로 벌고 그 다음에 후행으로 부동산으로 안전자산으로 넘어오는 거거든요.
네. 그런 사람들이 많죠.
아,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근데 코인
왜냐면 부동산으로는 작은 돈으로 빠르게 불리는 건 불가능하거든요.
불가능해요.
있는 걸 묻어두는 용도가 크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부동산은 조급한 사람이 하면 무조건 손실 봐요. 아시잖아요. 그냥 묻어두고 까먹었다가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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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건데. 근데 코인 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느 순간 딱 차면은 본인들이 이제 느끼시더라고요. 아, 이번 시즌도 좀 끝난 것 같다. 그러면 빨리 좀 exit해서 안전자산에 묻어두고. 그래서 그분들이 약간 이제 부동산 공부를 하시더라고요.
야, 또 그분들이 또 큰 손이네.
최근에 예, 금손이에요. 왜냐 그분들은 자금 출처 소명이 안 돼요.
아,
왜냐 아직은 그게 소득이 아니니까 세금을 안 매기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부동 그 국세청에서 소득금액 증명원 때문에 그분은 소득 영 원이에요. 근데 제가 최근에 했던 게 형제 두 분인데 각각 사십억씩 샀거든요.
아, 네.
뭐 어디서 났냐? 코인으로 돈 벌었다. 그럼 코인에 처, 어떻게 돈 벌었는지 내역을 쭉 뽑아서 공무원분에게 설명해 줘야 돼.
아,
그러면 처음에 시드는 얼마였냐? 그럼 시드는 어디서 났냐? 이렇게 이제 타고.
아.
그래야 됩니다.
재밌네요. 또 앞으로 변화될 뭐 정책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뭐 지금 현재 놓치면 안 될 좀 세금 정책들, 또는 또 뭔가 미래에 곧 바뀔 수 있는 세금 정책들 중에서 야, 이런 것들은 꼭 체크하면 좋겠다 하는 게 있을까요?
음, 음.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아까 말씀 올렸지만 칠월 말에 세제 개편안 꼭 유념했으면 좋겠다.
네. 아, 네.
이거 내 얘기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꼭 갑자기 십이월 말에 부동산 살려고 하면 어이 부랴부랴 막 알아본단 말이에요.
아,
근데 자산가분들은 칠월 말 세제 개편안 나오면 엄청 집중하세요. 전화 쏟아져요, 솔직한 말하면.
아,
그러면 내가 지금 삼 주택자인데 내가 이 주택자인데 나한테 어떻게 적용되는 거야?
음,
나한테 내년부터 어떤 적용이 되는지 좀 알려줘. 이런 상담 줄을 이어요.
그러니까 자산가분들은 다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수익 버는 게 어려운 시장이라고 하면 지키는 것에 대한 공부를 당연히 게을리하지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세금은 지키는 거거든요, 사실은.
맞죠.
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공부가 필요하니까 칠월 말에 제발 세제 개편안 나오면 좀 공부하시라는 얘기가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지금 무주택자거나 이제 이제 일 주택자인 분들 시장에서 이제 부동산 사실 때 있잖아요.
음. 네.
그거 조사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거. 어, 그러니까 예전보다 강도가 좀 세졌다.
아. 돈 어디서 났냐?
예, 이십오 년도에 진짜 세졌어요. 왜 제가 그 얘기를 강조를 하냐면, 예전에 국토부에서 이제 이런 한 삼백 건 잡으면 예시로 한 다섯, 여섯 가지를 올려요.
네. 아, 본 적 있어요. 본 적 있어요.
예, 항상 그런 식으로 올려요.
네, 네.
저는 그 보도자료를 거의 팔 년째 분석하고 있는 사람인데 누구보다 많이 봤겠죠.
네.
그러면 최근에는 가액이 올라가서 막 이런 거 봐요. 막 삼십억이나 사십오억짜리를 뭐 삼십 대가 샀다. 이런 거 조사 케이스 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터무니없는 가격을 너무 산 것 같다. 이 사람이 능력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그런 것들 올리면서 이제 약간 경종을 울리는 건데, 요즘은 제가 아직도 기억나요.
음.
오월 달에 한 거는 십삼억 팔천만 원짜리가 올라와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도 요즘 조사하겠다.
아. 와.
그러니까 그 보도자료를 저는 보는 시각이 사실 남들보다 좀 다르겠죠.
음.
그러니까 저는 딱 보면서 이제 가격부터 보는 거였는데, 야, 십삼억 팔천짜리?
네.
그러니까 사실 예전에는 엄청 큰 금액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십삼억 팔천이면, 에이, 에이, 그러니까 이 정도면 뭐 약간 노력한 자녀면 살 수 있지 뭐 이런 느낌인데, 그게 조사 케이스에 일 번, 이 번으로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 정도 금액도 우리 보고 있다는 메시지예요.
지금은 다르죠. 평균이 이미 십억 다 넘기 때문에. 네. 아.
그거 솔직히 말하면.
그렇네요.
예, 그러면 저 너무 놀란 거예요. 왜냐면 그 전달에 십오억짜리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십오억, 십삼억짜리 나오니까, 야, 이제 그럼 웬만한 아파트는 보겠다는 얘기네.
네. 그렇지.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느낌 올 거예요. 야, 내가 고작 십오억짜리 사는데 뭐 나한테 조사 오겠냐? 이제 이 얘기 딱 들으면 느낌이 달라지시는 거죠.
음.
아, 나도 오겠네. <laughs> 나도 초대장 받을 수도 있겠네. 예, 그런 것들을 좀 유념하셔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야, 오늘 일단은 초대장 안 받을 수 있는 <laughs> 일단은 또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또 많은 분들도 구제해주지 않았을까 싶고, 혹여나 또 초대장을 받을 분이 있다고 하면 <laughs> 그 빠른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하다.
음. 예.
이렇게 엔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광고 한번 하겠습니다. 집값이 왜 언제 오르는지, 어떤 게 저평가인지 판단하지 못하면 계속 흔들릴 겁니다. 기초 강의는 이 강의 하나로 충분합니다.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내 집 마련에 대한 니즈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실전 수업을 만들었고요. 개인 컨설팅에 가까운 수업입니다. 내 집 마련을 못할래야 못할 수가 없습니다. 지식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분들은 스터디가 마음에 드실 겁니다. 똘똘한 한 채부터 재건축, 재개발, 돈 되는 투자처 함께 찾고 싶은 분들을 위한 스터디 준비되어 있고요. 현금 흐름 만들기 위한 다양한 수익형 부동산 종목을 배우는 스터디. 자, 목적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링크는 설명란 및 댓글에 남겨 놓겠습니다. 강의 때 뵙겠습니다.